여보세요? 그 만리장성이죠? 예, 그 좋아요 있어요? 구독하고요. 예, 그거 좀 갖다 주세요. 군만두도. 예, 야, 그거 웃지 마, 야. 구독 좀, 아, 예, 좀 많이 좀 갖다 주세요. 구독 좀. 예. 예. 별론데? <laughs> 어떻게 해야 되냐, 이거. 유튜브 하는 사람 대단한 사람들이야.
근데 맨입으로 그러면 안 되지.
어. 그러면 선물?
선물을 걸어야 할 거 아니야. 뭐 없어 줄 거?
엄청 많은데 선물?
있어?
응.
없잖아 형 뭐. 뭐 있어?
이거 내가 그 옛날에 그 비치사커 때 비치사커 국가대표였을 때 비치사커 해봤어? 비치사커 국가대표였을 때 이거 그 사인볼이야. 나는 그래도 국가대표였을 때. 그리고 지금 잠깐만. 씨, 여기 열면은 이게 장비 장비밖에 없는데? 다 줄게. 어, 다 줄게. 구독, 좋아요 눌러줘봐. 일로 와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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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아봐, 받아봐. 야, 받아. 자, 하나, 둘, 자, 받아, 셋. 다 줄게, 다 줄게. 네, 다 줄게, 다 줄게. 이거 다 갖고 가세요, 여러분들. 눌러만 줘. 다, 다 줄게, 다 줄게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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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뭐 줄까? 또 뭐 줄까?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. 천 명 이상 돌파 시 제가 쏘겠습니다. 천 명 이상 돌파 시 풋살화 무상기증 세 켤레, 아니 다섯 켤레, 아니 오케이, 다섯 켤레까지 가. 오케이, 네, 다섯 켤레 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십시오. 뿅.